네, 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 신풍제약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급을 좀 보시면 어, 이제 개인의 수급이 좀 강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에이치엘비에 대한 어, 좀 하락, 예, 그 하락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제약바이오의 종목들이 예, 이렇게 좀 어, 상승을 못하는 예, 그런 부분도 있지 않았나. 그 뭐 에이치엘비 때문에 꼭 그렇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어찌됐든 어느 정도 영향도 있지 않았을까. 그리고 지금 수급 자체가 어, 지금 다른 쪽으로 수급이 강하게 어, 쏠리다 보니까 어, 다 지금 이렇게 좀 그 상승하는 종목 외의 종목군들, 예, 그런 어, 종목들이 상승을 제대로 못하고 있고 수급이 예, 강하지 못한 네, 그런 부분이 예, 있지 않나 이렇게도 보여집니다. 지금 시장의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땐 어, 그러니까 지수라든지 시장은 나쁘지 않아요. 상당히 괜찮지만 이 종목에 있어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예를 들어서 뭐 지금 쿠팡이다 아니면 어, 뭐 반도체다 뭐 이렇게 인기가 많은 종목들의 어, 순환으로 이렇게 돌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만약에 제약바이오다라고 하면 제약바이오는 이전에 한창 또 이게 상승이 나오고 지금 눌림이 생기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좀 순환으로 수급이 돌 수밖에 없다. 모든 종목과 업종이 다 상승이 나오기에는 어, 상당히 좀 높은 가격에 있어요. 그러니까 종목들이 높다가 아니라 지수상에 그리고 어, 이제 증시 자체가 수급이 어, 넉넉하지 않다. 당연한 어, 내용이겠죠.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좀 상승하지 못하고 있는 예, 이런 모습은 우리가 충분히 좀 이해를 해야 되지 않을까. 뭐 이해라고 하기엔 좀 그렇지만 어, 이런 모습도 정상적이다 이렇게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에 영 점 이육 퍼센트 네, 상승을 했습니다. 자, 분봉상의 흐름을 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봉의 모습을 보면 살짝 올라갔다가 쭉 빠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확실히 상승에 대한 자, 상승을 시키겠다라는 의지가 여기에서 꺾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쵸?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꺾였는데 여기를 잘 분석을 해보면 어, 종목을 이렇게 이제 말씀, 그러니까 분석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어, 아주 간단하게 뭐 타, 어, 차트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종목이 이렇다라는 것도 좋아요. 좋지만 어, 이 차트의 흐름, 수급의 흐름 이런 것도 좀 알고 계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풍제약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을 매매하실 때라도 어, 그때도 좀 이렇게 차트에 대한 기술적인, 그 다음에 수급에 대한 것도 좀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예, 한 가지씩은 갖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단타로만 꼭 생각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이게 월봉일 수도 있어요. 월봉이면 이게 단타가 아니겠죠. 이거 완전 중장기, 아, 장기겠죠. 예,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캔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하락을 하고 상승을 하는데 이 자리를 유지를 못해요. 이 자리가 뭐죠? 네, 시작하는 네, 시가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쵸? 이 시가를 유지를 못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다시 반등을 해야 되는데 반등을 하지 못하죠. 그럼 이 자리에서 어떻게 물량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이런 자리에서. 자, 여기 보시면 여기는 없다라고, 자, 여기 이 자리는 별로 없죠. 없지만 이 밑에 하락하는 방향이 어느 정도 정해지는 자리에서 어떻게 네, 물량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는 다시 올라갈 수 있나 없나 어느 정도 확인을 할 수 있는 위치인데, 여기에서는 거래량이 그닥 예, 많은 모습은 아니지만 이 자리가 이탈이 되면서 어떻게 거래량이 늘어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자리의 그 흐름은 하나하나 좀 어, 위치도 다르지만 그 위치에 따라서 중요한 자리, 그리고 이탈을 하느냐 돌파를 하느냐 지지를 하느냐, 거기에 있어서 거래량과 그 다음에 수급, 말 그대로 수급 거래량이겠죠. 예, 그게 달라진다. 근데 좀 달, 그러니까 수급이라는 것과 거래량이 좀 차이가 있다라고 하면 매도의 물량이 많냐, 매도냐 매수의 수급이냐, 예, 이것을 좀 찾아볼 필요가 있죠. 그럼 그 위치, 지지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매수, 매도, 물량, 그쵸? 이 수급을 판단을 하면 아, 빠질 수 있다, 올라갈 수 있다 라는 것을 예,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리고 이 자리에서 밀리고 저항받고 추가로 빠지는, 그리고 이탈을 되는 위치가 많아지니까 이 자리는 분명히 의미가 있을 겁니다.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이런 모습을 봐도 과거의 모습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 한번 제가 볼게요. 이렇게 당겨보면, 자, 여기 보시면 저항이 생기는 자리가 있고 돌파가 나와요. 이런 식으로 딱 구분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는 분명히 우리가 찾아낼 수 없었다 하더라도 분명히 의미가 있고 중요한 자리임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계속 빠지는 것. 그러니까 처음부터 빠지는 위치 그리고 끝까지 그 단계별로 하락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봉에서 보면 일봉 위치를 좀 확대해서 볼게요. 자, 여기가 아까 분봉상에서도 보셨지만 저항입니다. 지금 이 자리가 윗꼬리가 생겼다라는 것은 앞에 이제 저항을 얘기를 하는 거죠. 오늘 역시 이 앞에 저항이 있었던 윗꼬리의 저항이 생긴 걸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분봉에서 본 것처럼 빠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일선까지 이탈되는 모습이죠. 그럼 지금 상황에서 본다라고 하면 갭을 메꾸러 내려왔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그쵸? 자, 보면 갭을 무조건 메꾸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메꾸러 내려왔다. 그럼 여기서 바로 이제 좋아야 하는, 그러니까 좋은 모습이 나와야 하는 게 뭐죠? 그렇죠. 반등이 나와야 돼요. 반등이 나와서 이 위로 안착만 해주면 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 단기적으로요. 빠지는 것보다 낫겠죠. 그렇죠? 근데 어, 단순히 뭐 빠지는 것보다 낫다가 아니라 기술적으로 봤을 때 이런 모습에서 반등이 나와서 안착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돌파가 나오면 상당히 좋지만 지금 이 자리는 오늘 그리고 전, 전, 전 계속 저항이 강했던 모습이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를 하기는 쉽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돌파를 한다라고 하면 예, 좋은 상승도 나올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뭐 한다? 자리를 만들어줘야 돼요. 그 자리가 바로 이 위치입니다. 그렇죠? 단순히 오일선이 아닙니다. 단순히 오일선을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 단기적인 캔들에 봤을 때 네, 이 위에 올라와 줘야지만이 좋다라는 것. 양봉과 양봉 사이의 갭이 있는데 이 갭을 밀리면 안 돼요. 그래서 올라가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기를 밀린다라고 하면 추가 하락도 어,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올라가서 안착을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기술적인 흐름 네, 말씀드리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